확장의 영역이 진짜 무궁무진해서 다양하고 많은 거를 하고 싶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천혜영이고요. 서울에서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일을 하고 있고 지금 영월에서는 어, 숙소 운영하는 호스트입니다. 처음에 어머님이 여기 민박집을 하신다고 작은 그 조립식 건물을 지어 놓으셨는데 인테리어를 너무 촌스럽게 <laughs> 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인테리어를 스톱시키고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친구가 그때 이유북스라는 독립책방을 신촌에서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펼쳐지는 그런 좋은 에너지들을 발견하고 친구한테 세컨 브랜드 만들어줄게 이러고서 북스테이를 만들었어요. 운영하면서 쓰레기가 장난 아니게 나오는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어메니티부터 한번 바꿔보자. 그래서 샴푸 바, 그다음에 트리트먼트 바, 치약도 고체 치약으로 같이 담아서 드리고 있어요. 나의 영월은 한 네 명 정도 해서 무료 숙박도 하고 동강 앞에 나가서 플로깅 하면서 채식 지향의 음식을 같이 나눠 먹으면서 하룻밤 지낼 수 있도록 네, 기획했습니다. 사람들이 귀촌을 많이 꿈꾸지만 그걸 실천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 귀촌에 다가가는 거를 좀 접근하기 쉽게 이쪽 동네에 마을을 형성하면 좋겠다 상상을 하고 있어요. 나의 주말은 나의 영월이다. 대자연이 주는 그 에너지를 받으며 힐링할 수 있고 저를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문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